안녕하세요. 정월 대보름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오늘 잡곡밥 어제죠? 어제 잡곡밥들 드셨어요? <laughs> 지금은 그렇게 이제 많이 집에서 이렇게 하고 그러지 않죠. 정원댁은 미련하게 이렇게 집에서 해서 이렇게 언니들하고 이렇게 놀아 먹는데 요새들은 그렇게 집에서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신 것 같더라고요. 어제는 이제 매니아님한테 물건을 좀 가지러 갔다 왔어요. 택배 보내고. 그래서 조금 들어온 거 이제 올려드려 볼게요. 오늘은 요 설백이, 이 설백이가 이 품종이 아주 좋은 품종이지요. 요 설백이 자구 여기 121번 한엽으로 아주 멋진 아이예요. 그래서 요거 가격이 조금 나가요. 요거는 50만원, 121번 50만원. 요것도 설백이 122번, 여기 밑에서 따서 온 아이예요. 그래서 여기 122번 요것도 50만원. 모주가 요렇게, 설백이가 요렇게 멋진 아이예요. 설백이 종류도 요새 보니까 <clears throat> 여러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얼굴이 다 좀 다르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환경에 따라서, 흙에 따라서, 또 품종에 따라서 아이들 얼굴이 조금 이렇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설백이에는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판매를 했다가 다시 구매를 해가지고 온 거예요. 어제 물건 갖고 온 것도 마찬가지로 구독자님한테 판매를 했다가 또 다시 제가 재구매를 해가지고 온 거예요. 그렇게 이제 다시 판매를 했다가 다시 이렇게 구매해서 오는 물건이 그렇게 쉬운 거는 아니에요. 서로 어느 정도 이제 원만하게 서로 이렇게들 양보들을 하고 또 조금 이렇게 가격 출하일을 봐야 그런 게 이제 가능한 게 이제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인데요. 조금 이렇게 살아보니까 조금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한 발 이렇게 양보하면 뭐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좀 덜 먹죠, 그죠? <laughs> 욕심이 물론 많은 정원댁이지만 그래도 좀 조금 덜 먹어보고 <clears throat> 서로 좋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123번은 행복이 철화를 요렇게 아주 잘 키웠어요. 요렇게. 그래서 두 쪽을 요렇게 내셔도 될 정도. 그래서 요 행복이 철화 오늘 정월 대보름 특가 사이즈는 요렇게 아주 좋아요. 그래서 요 행복이 철화, 제가 왜 행복이 철화 얘를 보여줬냐면 이렇게 크게 하나 이렇게 키워 놓는 것도 아주 멋지더라고요. 오늘 저 멀리서 오신 분이 새벽에 오셨는데 보시더니 너무 예쁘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그분도 이렇게 새벽에 이렇게 오신 거 보니까 조금 한편으로는 조금 좀 속이 조금 아련하더라고요. 먼 데서 이렇게 오셨다 또 이렇게 식사도 못하고 가신 거 보니까 조금 마음이 이렇게 편하지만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크게 이렇게 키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든지 이렇게 사람 인연이라는 게 또 비워내고 또 다시 채우고 또 비워내고 채우고 이렇게 사는 게 인생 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요 행복이 철화 요거는 오늘 제가 60만 원에 요거는 특가로 내드려 볼게요. 요렇게 똑 따서 이렇게 반 이렇게 똑 따서 또 번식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행복이 철화 123번 요거는 오늘 60만 원에 하나 내드려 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행복이 쌩얼, 행복이 쌩얼이 아주 예쁘죠. 반듯하니 요거 이렇게 뿌리도 좋고 얘는 커팅한 아이가 아니에요. 이렇게 반듯하게 저한테 하고 몇 달 잘 키웠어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35만원. 그 다음에 124번은 눈꽃 마리아예요. 눈꽃 마리아 철화인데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한 9 정도 나오는데 엮임도 이렇게 좋고, 제가 이거 커팅을 아직 안 했어요. 커팅을 하셔도 될 사이즈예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눈꽃 마리아 철화 오늘 요거는 99만원 특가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철화 엮임도 아주 좋아요. 이렇게 괜찮아요. 여기 생장점이 조금 없어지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딱 칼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요 정도로 이렇게 칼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딱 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번식을 한다면 가격이 내려간다 해도 또 다른 한쪽이 또 있기 때문에 또 비워지면 채워지듯이 또 이렇게 채워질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더 이렇게 좀 크게 키워달라 하시면은 정원댁 키우는 것처럼 해서 이렇게 좀 크게 키워드릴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는 제가 저쪽으로 조금 자리 이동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얘가 여기 축복인데 축복이도 이렇게 크게 크니까 아주 멋있죠. 조금 이제 화분을 옮겨야 돼요. 그래서 여기 축복이도 이렇게 잘들 크고 있어요. 이렇게 축복이. 이거는 쪽비 핑크 마리아. 제가 저쪽으로 이제 자리를 조금 옮겨 볼게요. 오늘은 여기 125번은요, 쪽비 네본인데 얘가 좀 한엽성은 좀 있는데 이렇게 뿌리는 아직 없어요. 자구를 커팅해 온 거라서. 그래서 요 쪽비 네본이 금은 오늘 요거 사이즈는 아주 좋아요. 사이즈는 제가 사이즈를 잘 못 재요. 이렇게 한 6 정도 나오네요. 6 정도. 6 정도 나오는데 요 쪽비 네보니 금은 요거는 오늘 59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쪽비 네보니 금 아주 한엽으로 아주 예쁘네요. 그 다음에 여기 핑크 마리아 요거는 저기 용인에서 나온 건데 설빙이라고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 핑크 마리아 얘는 지금 뿌리는 없어요. 이렇게 자구를 떼온 거라서 뿌리는 없는데 요거 핑크 마리아 요거는 오늘 65만원에 내드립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65만원. 핑크 마리아 금. 그래서 요거는 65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그 다음에 126번은요. 요거는 반반이에요. 이렇게 처음에 살 때는 이렇게 금이 잘 들었었는데 또 요쪽으로는 또 녹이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오늘 특가, 오늘 정월 대보름 특가로 10만원에 내드릴 건데요. 요거는 커팅을 하셔서 새로 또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요쪽 다 금기는 있는데 요쪽이 이제 이렇게 금이 잘 들었다가 요리 가면서 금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커팅을 해서 한번 연습해 보시려면 나쁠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특가 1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얘네도 가격이 싸게 들어온 아이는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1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마리아예요. 그 다음에 127번은 영미 마리아 자구를 제가 몇 개 사왔는데요. 그 중에 요게 조금 통통하니 더 예뻐서 제가 요거 하나 내볼게요. 영미 마리아 자구 뿌리는 없어요. 뿌리 내려서 키워주세요 하면은 정원댁이 저기 요렇게 빈밭 있죠? 저런 빈밭에다 키워서 드릴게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75만원. 영미 마리아 자구. 이건 아주 한엽으로 굉장히 모주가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127번은 영미 마리아 자구 75만원에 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128번은 얘가 이제 황진이 오페라 금인데요. 이렇게 이제 황진이 오페라 금인데 이렇게 핏줄이 이렇게 들어가는 품종인데 한쪽은 이렇게 잘 들어왔는데 이쪽이 조금 잘 안 들어왔어요. 근데도 가격은 뭐 싸진 않죠. 사이즈도 있고 하니까 뿌리도 다 튼실해요. 그래서 사이즈는 보면 이렇게 한 6에서 6.5 정도 나오는 아이인데 이렇게 키워볼 만한 아이예요. 괜찮아요. 그리고 또 금이 아니라 그래도 이 황진이 오페라 금 같은 거 이렇게 핏줄 들어가는 아이들은 굉장히 품종들이 좀 딸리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128번 20만원에 하나 내드려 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 131번도 황진이 오페라 금인데요. 요거는 금이 또 잘 들었네요. 이렇게 사이즈도 이렇게 좋고 한번 커팅하셔도 될 만합니다. 25만원입니다. 그 다음에는 129번은요. 세르디아 금인데 요게 이렇게 마리아 백금 같아요. 비슷해요. 이렇게 마리아 백금처럼 조금 다르죠. 자세히 안 보면 저희도 이렇게 헷갈릴 정도로. 그래서 요 세르디아 금 요거는 오늘 통통하니 뿌리도 좋지요. 요거는 6만원씩에 드립니다. 두 개. 130번도 마찬가지로 6만원에 드려요. 세르디아 금. 통통하게 뿌리도 있는데 요거 자구를 자연 자구를 받아서 이렇게 내려놓은 거라 요거는 커팅 하셔도 또 자구를 또 다를 것 같아요. 여기 벌써 달고 있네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6만원. 6만원씩의 세르디아 금 두 개를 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133번은 골드 다이아몬드 금인데 이렇게 새끼가 이렇게 달았어요. 여기도 달고 여기도 달고. 그래서 아주 예뻐요. 다육은 인물도 물론 중요한데 이렇게 새끼 달아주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불려주니까. <laughs> 그래서 사이즈는 한 10cm 되네요. 그래서 요거는 133번 자구 2개 다른 아이, 요거는 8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34번은 반듯한 모주예요. 사이즈가 큰 제일 먼저 딴 자구. 반듯한 모주인데 이제 색상이 물이 들기 시작해요. 골드 다이아몬드 자구. 요거는 뿌리가 다 있어요. 바람이 추위가 나면서 바람이 불어서 하우스가 조금 시끄럽죠. 오전 영상을 찍었는데. 그래서 134번은 요거는 90만원입니다. 요거는 90만원. 그 다음에 여기 132번은요. 황진이 오페라 금, 이렇게 금방 제가 보여드렸죠. 이렇게 실핏줄 들어가는. 그래서 사이즈도 좋아요. 이렇게 한 9 정도 나오는 쌍두. 이게 분지가 돼서 이렇게 되면 번식이 또 쉽겠죠. 뿌리도 튼실해요. 그래서 132번은 요거는 49만원입니다. 황진이 오페라 금 요거는 49만원이에요. 제가 너무 빨리빨리 하고 지나가니까 잘 모르신다 그래서 이제는 조금 말을 좀 천천히 하고 조금 행동을 조금 늦게 해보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황진이 오페라 금 요거는 49만원인데 사이즈도 좋고 아주 사이즈가 진짜 좋고 인물도 좋아요. 실핏줄이 딱 들어가면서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예요. 그 다음에 135번은요. 이거 플라멩고 금인데 아주 금이 잘 들었지요. 반듯한 이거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죠. 이렇게 동글동글한 거. 그죠? 사이즈도 이렇게 좋고 커팅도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 135번은 사이즈가 한 8 정도 되네요. 이렇게 8 정도 되는 플라멩고 금 요거는 45만원 135번입니다. 그 다음에 136번이 대박인데요. 플라멩고는 맞는데 요거 보세요. 얼굴도 반듯하게 잘생겼지요? 이렇게 밑에가 자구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7개 밑에 자구가. 플라멩고 번식하실 분은 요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정원댁이 또 요걸 또 싸게 냈어요. 이렇게 플라멩고 금 아주 금도 잘 들었지. 이렇게 한엽으로 또 굉장히 잘생겼어요. 아주. 그래서 요거는 89만원. 자구가 밑에 8개 달려서 구두예요. 구두. 구두 플라멩고 금 요거는 오늘 89만원 특가로 하나 내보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는 마리아 백금인데요. 이렇게 마리아 백금인데 이렇게 아주 층수가 아주 좋아요. 묵어서. 그래서 요 마리아 백금을 제가 있는 걸 다 가져오면서 얘가 자구를 몇 개를 이렇게 달았어요. 이렇게 순풍순풍. 근데 아직 커팅을 안 했어요. 지금은 또 커팅을 또 잘 하셔야 돼요. 자구들을 많이 물고 있어가지고 커팅 잘못하면 자구들이 망가지더라고. 그래서 여기는 지금 9cm 나오고 뿌리가 좋은데 제가 여기 이렇게 몇 개 있는데 오늘은 요거 하나 잘생기고 새끼 다른 정월 대보름날 아주 멋진 애를 냅니다. 25만원. 141번은 25만원에 냅니다. 이렇게 층수 좋게 키워보세요. 그 다음에 140번은 몬스터 마리아 백금이에요.
이렇게 한엽으로 이렇게 아주 멋지죠. 요것도 층수가 아주 좋아요. 커팅을 안 해서 이렇게 층수가 아주 좋은데 지금 새끼로 이렇게 달고 있네요. 저는 못 봤는데 지금 봤네요. 새끼 이렇게 달고 있고 140번입니다. 저는 여기를 커팅을 하려고 그랬는데 새끼 때문에 띄지를 못하겠네요. 이렇게 큰 사이즈. 요거는 오늘 140번 몬스터 마리아 백금인데요. 요거는 오늘 50만원. 사이즈는 이렇게 큰 모주입니다. 그래서 오늘 특가 140번 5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아주 잘생겼네요. 이쁘게 이렇게. 약간 밑에는 조금 이렇게 상처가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물이 들면 또 그 나름대로 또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그 묵은 세월이에요. 얘네들이 나이 먹은 세월. 이렇게 아주 예쁘네요. 모주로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얘를 눈꽃으로 들어왔다고 해요. 그 매니아분은 눈꽃으로 들어왔다고 하는데 또 눈꽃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런 것 같고 또 아니라고 하기에는 또 좀 눈꽃 같고 조금 아리까리한 그런 건데 엘크라고 하기에는 또 엘크보다는 조금 더 앞서가고, 그래서 제가 엘크 A급이라고 지금 변이 선별품이라고 제가 그냥 이름을 줬어요. 눈꽃으로 들어왔다 그랬는데 눈꽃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근데 요만큼 키우셨더라고. 지금 요렇게 이만큼을 키우셨어요. 그래서 사신 가격 그대로 저를 주셨는데 이만큼을 키웠어요. 그래서 눈꽃이라 그러면 지금 이 정도 사이즈면 200만 원이 훨씬 넘어요. 그죠? 200만 원이 훨씬 넘는데 이제 제가 물건을 또 많이 가져오고 그러다 보니까 사신 가격 그대로 저를 주셨어요. 또 제 물건도 가져가신 것도 있고 그래서 이걸 가져왔는데 사이즈는 어마어마하죠. 요렇게 사이즈는 지금 요 정도래도 얘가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돌아갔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는 엘콘 A급이라 그래도 하나 손색이 없는 그런 멋진 품종이에요. 보니까 이게 김포에서 갖고 오셨다 그랬는데 굉장히 멋진 품종이에요. 아주 품종 자체가. 그래서 제가 번식을 하려고 몇 개는 빼놓고 이제 여기 몇 개만 지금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선보이려고 하는데 제가 몇 개는 번식하려고 좀 빼놨어요. 왜냐면 아이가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눈꽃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것 같으면서도 또 아니라고 하기에는 또 너무 또 아이가 또 탐스럽고 너무 또 품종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가져온 가격 그대로 해서 요거를 지금 사이즈는 이렇게 큰데 이거 쪽수를 내고 포를 뜬다 해도 이렇게 층수가 이게 1년 넘게 키우신 거예요. 그래서 층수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요거 100만 원에 낸다리면 굉장히 저렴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참 좋으실 것 같고, 또 이렇게 번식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참 좋으실 것 같아요. 농장 하시는 분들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용토에 따라서 또 저도 새로 또 저기 한 게 용토에 따라서 또 용토에 따라서 아이들이 얼굴이 또 변하더라고요. 그건 다들 아시죠? 그래서 요거 저는 그냥 엘크 특이종이라고는 했는데 그분은 눈꽃으로 가져왔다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정원은 엘크 특이종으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다 커팅을 하셔도 되고, 오늘 이제 판매가 안 되면 다 재배동으로 이제 갈 거예요. 그래서 139번 요거는 오늘 100만 원에 내드립니다. 139번 보세요. 얼마나 사이즈가 좋은지요. 너무너무 멋있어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139번. 그 다음에 여기 몇 번이지 얘는? 요거는 제가 두 개만 내볼게요. 요거는 번식을 하려고 요 두 개만 내볼게요. 요것도 사이즈가 비슷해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139번, 138번은 제가 요렇게 해서 두 개 개당 100만 원씩 내볼게요. 요렇게. 요거는 커팅을 하시고 포를 떠도 100만 원 그 이상으로 나올 그런 라인이에요. 보니까 엘크라 그래도 이거는 100만 원이 나오고도 남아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서 포를 뜨신다 그래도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여기 포를 뜨신다 그래도 이렇게 사이즈가 좋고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10이 넘고 아주 목대도 좋고 층수도 좋고 아주 예뻐요. 아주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얘가. 그래서 요거는 엘크 특이종이라고 제가 할게요. 눈꽃이라고도 들어오기는 했어요, 저도. 근데 요거는 그냥 엘크 특이종으로 제가 138번, 139번은 제가 요거 100만원씩에 냅니다. 요거는 얘보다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키워볼게요. 그 다음에 142번은 설백 마리아 철화예요. 설백 마리아 철화. 아주 이쁘죠? 지퍼형으로 이렇게. 입장 좀 보세요. 통통하니 이렇게. 이것도 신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는 한 8cm 나오네요. 뿌리도 튼실하고. 그래서 설백 철화는 설백 마리아 철화 요거 142번은 69만원입니다. 69만원. 그 다음에 143번은 설백 마리아. 설백 마리아인데 아주 예쁘죠? 예. 아주 층수도 좋지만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사이즈도 한 8 나오네요. 이렇게 통통하니 아주 예뻐요. 제가 지금 잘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143번은 65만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144번은요. 아주 멋있어요. 이렇게 설백 마리아. 이렇게 사이즈도 이렇게 좋고 얘는 9네요. 제일 크네요. 사이즈가. 144번은 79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145번은 설백마리아 55만원. 아주 예뻐요. 이 모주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근데 화면에 그렇게 다 담질 못하네요. 그 예쁜 거를. 요렇게 예쁜데 화면에 이렇게 다 담질 못하네요. 너무너무 예쁜데. 그래서 145번은 요거는 55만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146번은요. 이것도 설백철화인데 요거는 사이즈가 한 9 정도 나오네요. 요거는 49만원. 지퍼형으로 한엽으로 아주 멋집니다. 멋진 품종이에요. 아주. 너무 멋있죠? 어떻게 보면 엘크 같고 또 엘크는 아닌 거로 저는 알아요. 거기서도 엘크는 아니라고 했어요. 눈꽃으로 들어왔다고 했는데 눈꽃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미흡한 것 같고 또 엘크라고 하기에는 조금 도가 넘는 것 같고. <laughs> 요거는 이제 147번은 엘크 여왕. 엘크 여왕이라고 아주 예쁘던데요. 요것도 14 정도 나오네요. 14. 층수도 이렇게 좋고 요렇게 얘는 또 핑크로 이렇게 물이 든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 쌩얼이 하나 있고 요렇게 지퍼형으로 요렇게 달려있는 신품종 엘크 여왕. 얘는 요거 65만원. 아주 사이즈가 좋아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고 아주 뭐니 뭐니 해도 금은 또 이뻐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잘생긴 엘크 여왕. 얘는 65만원입니다. 요거 하나만 더 내볼까요? 148번. 요것도 엘크 여왕인데 얘는 요렇게 돼서 쪽수를 많이 내겠어요. 요렇게 돼서 요렇게 돼서 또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틀었어요. 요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틀었어요. 얘도 사이즈는 아주 좋아요. 지금 여기 사이즈 보이는 사이즈는 9인데 얘가 이렇게 돼서 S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틀었어요. 이렇게 제가 하나 뽑아 볼까요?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엮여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잘라내셔서 번식해도 아주 얘는 이렇게 똑똑 이렇게 자르게끔 이렇게 아주 등을 딱딱 쥐고 있네요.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48번은 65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 쌩얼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게 149번 얘가 쌩얼 엘크형 쌩얼인데요. 요렇게 이뻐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면서 아주 예쁩니다. 요렇게. 그래서 요거 149번은 49만원. 49만원입니다.
아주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지퍼형으로 아이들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번식도 하면서 또 판매도 좀 하면서 제가 이렇게 오늘 영상을 좀 담아봤습니다. 정월 대보름날 원래는 여자들 명절이라고 하지요. 윷놀이도 하고 그 전에 저희도 막 많이 했는데 요새 코로나 때문에 사실 그런 걸 잘 못하잖아요. 그죠? 이제 동네에서는 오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음료수라도 사드리고 와야 되는데 아무튼 우리 구독자님들도 코로나라 뭐 오미크론인가 뭐 그 저기라 해서 너무 움츠리지들 마시고 괜히 움츠리니까 마음까지 그지 찌뿌둥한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정월 대보름 잘 보내시고 오늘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제가 지금 그림을 저쪽에다 놓고 저번에 그림 들어온 거 제가 보여드렸죠. 그것만이 아니에요. 이렇게 그림이 종류가 참 많이 주셨어요. 그림 종류를 참 많이 주셨는데 그거 표고하셔가지고 또 저한테 사진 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많이. 근데 굉장히 멋있어요. 그래서 또 그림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도 많이 다시고 정월 대보름이니까 덕담들 많이 해주세요. 덕담들 많이 해주시면 제가 거기서 꼭 필요하신 분들 선별해서 제가 그림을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월 대보름 그림 댓글 많이 다셔가지고 그림들 받으셔서 선물 받으셔서 또 표고들 하셔서 가게나 집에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정원댁은 또 이따 오후에 시간 있으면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